헝그리앱TV.
넥슨의 신작 온라인 팀 전략 액션 게임 하이퍼 유니버스가 드디어 파이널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20일부터 24일까지 5일간 진행되는 이번 테스트는 신규 전장 제3 점령기지, 캐릭터 유나, 프롤로그 모드 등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며 전반적으로 향상된 이동속도 및 캐릭터 밸런싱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제3 점령기지는 우주기지 컨셉트의 맵으로 두 갈래의 레인을 활용해 보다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신규 캐릭터 유나는 튜토리얼 진행을 맡고 있는 대표 캐릭터로 강력한 생존력과 광범위한 공격 기술을 구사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게임 진행 방식을 쉽게 배울 수 있는 프롤로그 모드는 3단계로 구성된 튜토리얼로 키 조작 방법, 지형지물 이용 방법, 인공지능 대상과 모의 전투 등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넥슨은 테스트 기간 중 공식 홈페이지의 2 개발팀 게시판에 건의, 버그 신고 등 적극적으로 의견을 게재한 유저 100명에게 추첨을 통해 넥슨 캐시를 선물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했다고 합니다. 하이퍼 유니버스는 다중우주 세계관을 바탕으로 다양한 배경과 능력을 가진 하이퍼 간의 활극을 그린 온라인 팀 전략 액션 게임인데요. 복층형 전장에서 정통 액션과 공성전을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게임에 관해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하이퍼 유니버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